저는 어, 주안삼동 박한수이고요. 일 인 시 종전을 막자입니다. 아, 여러분들 북한이 어떤 나라예요? 북한. 북한은 정권에 반대하면은 잡아다가 숙청을 시켜. 그리고 정권을 뭐 반대하면 잡아다가 숙청시키고 통제, 감금을 해. 그리고 소련보다, 구러시아죠. 소련보다 더 강력한 독재야. 그래서 북한은 반대를 못해. 우리나라는 이렇게 반대할 수 있잖아요. 근데 다 벙어리를 만들어버려. 그게 북한이야. 그게 주체사상이고 주사파. 주사파죠. 주사파가 뭐냐? 바로 북한 사상을 키워가는 건데 북한 체제가 그래. 반대를 못해. 반대하면 다 죽어. 그래서 어, 우리나라는 민주주의고 반대를 할 수 있죠. 만약에 우리나라가 반대를 못하면은 주사파죠. 북한처럼 독재가 된 거죠. 어, 북한의 헌법 기초는 주체 사상이고, 주체 사상은 어, 육이오를 통해서 어, 전쟁을 통해서 한반도를 통일해서 민족 해방을 했다는 게 그건데, 자유민주주의의 해가 되겠죠. 어, 주체 사상이 무엇일까요? 나는 이런 것들을 좀 많은 사람들 알리고 있습니다. 기록으로 남기고, 어쩌면 이런 게 내가 안중근 의사처럼 나중에 안중근 의사처럼 돼가지고 아마 아, 될 수 있는 거죠. 아무튼 어, 주체 사상은 뭐예요? 북한 헌법의 근, 근간이야. 기본. 김일성이가 육이오 때, 육이오 때 있잖아요. 어, 남침을 해서 민족 통일을 이루려고 했습니다. 즉 우리가 어, 일본에 의해서 나라를 빼앗겼고 또 아직 강복을 했지만은 외세에 의해서 분단이 되었어. 이거는 민족 해방으로 보는 게 아니야. 김일성이는 이 분단을 어, 없애고 민족 간 통일, 완전히 어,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이 분단을 제거하는 것만이 완전한 민족 해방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그게 주체 사상이야. 그런데 육이오는 아직까지도 우리 외세에 의해서 우리가 통일을 이루지 못했어. 우리가 통일을 이루려고 했지만은 어, 외세 유엔에 의해서 아직까지 통일을 이루지 못했고, 따라서 어, 부자 삼 대 세습이, 부자가 삼 대 세습하면서 이 과업, 지상 최대의 민족 통일 과업을 이루어야 된다. 이게 우리가 일제시대 때 빼앗겼던 것들을 다 어, 우리가 민족을 해방시키는 결과다. 조선 때처럼 다 하나로 통일을 이루어야 된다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 주체 사상입니까? 이런 건 주사파야. 주사파. 하지만 이건 이론이고 그들의 적화 통일이죠. 그들이 이런 이론을 아직까지 유지하고 사 대 군사노선 알죠? 사 대 군사노선은 뭐야? 전 인민의 어, 군사화야. 전 인민을 군사화하고 무장화하고 또 간부화해서 전 인민들이 다 간부가 되고 군인이 되고 또 어, 무기를 가지고 이 그때 육이오 때 이루지 못했던 것들을 이루자. 그래서 적화 통일이야. 남침을 해서 어, 김일성, 김정은, 아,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까지 세습을 하면서 유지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끝까지 전쟁이야. 그래서 북한은 주적이라는 얘기예요. 왜? 걔네들은, 어, 우리 군대에서 배우지만 사 대 군사노선 알죠? 배웠나? 여러분들 아직 지금 배웠나? 사 대 군사노선이 기본 헌법이고 전 인민이 군인이라는 거. 그리고 또, 어, 걔네들은 김일성 주체 사상이야. 육이오 때 이루지 못한 통일을 우리는 끝까지, 끝까지 모든 인민들이 하나가 되어서 이루자. 그게 바로 사 대 군사노선이고 주체 사상인데 헌법의 근간입니다. 그런 걸 가지고 있는 북한은 어떻게 주적이 아니라고 할 수 있냐고. 이게 평화라고 우리가 인식하면은 우리는 집니다. 그거는 위장전술이고, 이, 그 전쟁을 했다는 증거가 뭐냐면은 칠 일 전쟁. 우리가 엔엘엘 있잖아요. 걔네들이 칠 일 전쟁은 사 단계야. 일 단계는 기습 침투. 기습 침투는 뭐냐면은, 어, 엔엘엘 지역에서 서해 뭐 연평대전이나 천안함처럼 지네가 우리를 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그때 맞대응을 하면은 전면전으로 여기다 미사, 미사일을 쏘는 거죠. 그래서 일 단계는 일단은, 어, 우리한테 미끼를 거는 거예요. 총을 쏘면서 연평도처럼 아니면은, 어, 천안함처럼. 근데 우리는 사격을 안 하잖아. 왜? 그들의 전술을 알기 때문에. 이 단계는 전면전이야. 미사일을 쏘죠. 그리고 삼 단계는, 어, 미국의 군사 개입을 막, 막는 거야. 각 미국이 오는 지점을 다 차단해버리고 봉쇄해버려서. 그리고 사 단계는 재래식 전쟁. 재래식. 완전히 지상군이 들어오면서 전 인민의 무장화들이잖아. 북한 인민들이 다 총을 들고 칼을 들고 내려와서 전투를 치르는 거야. 베트남식으로 재래식을 하면은 미국이 개입을 못해. 이미 북한은 베트남처럼 전 지역이 요새화야. 땅굴 파놓고 막 그게 다 전 군사 기지란 말이죠. 그래서 그 안에 숨어서 쏘기 때문에 미국이 아 베트남전처럼 아 우리가 또 패배한다라고 인식하니까 못 오는 거. 그런 식으로 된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가 북한을 주적으로 인식해야 돼요. 국정원이나 어, 국방부가 북한을 주적으로 인식하지 못하면 우리 정부가 오판을 하는 거야. 걔네들은 끝까지 그렇게 어, 또 중요한 거는 작전계획 오공이칠이죠. 작전계획 오공이칠 알죠? 오공이칠. 그거를 어, 북한에, 북한의 유출을 누군가 줬대. 과거에. 그런데 우리는 그거를 수정을 해야 되는데 북한은 그걸 수정 못하게 한미연합 훈련을 못하게 만들고, 작전계획 오공이칠은 한미연합 훈련, 즉, 어, 여러분들의 전쟁 발생 시 각 부대에서 임무가 있고 작전하는데 그 각, 어, 오공이칠